네, 안녕하세요. 축구생각입니다. 어, 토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다섯 경기 준비를 해왔고요. 이피엘과 라리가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왓포드 대 리버풀의 경기고요. 배당에서의 확률은 패 쪽을 가리키고 있고, 저 역시도 일단 이 경기는 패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왓포드가 공격에서의 사르 선수를 비롯해서 그리고 뭐 전방에서의 딘이나 전체적으로 좀 공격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. 리버풀이 어, 결장 예정자들이 좀 있긴 하지만 어, 지금 왓포드의 수비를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무난하게 이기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다득점도 역시 가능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왓포드의 패를 말씀을 드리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왓포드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에서의 나쁜 부분은 좀 없습니다. 지금 리버풀이 아놀드가 또 결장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밀너 선수가 나올 텐데 지난 경기처럼 불안한 부분을 보여준다면 왓포드가 이 측면에서의 공격들이 좋은 팀이라서 리버풀이 좀 고전할 가능성도 있고, 어, 실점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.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왓포드도 득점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리버풀이 더 많은 득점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리버풀의 대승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왓포드의 핸디캡 패배, 리버풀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번 경기입니다. 레스터 대 맨유의 경기고요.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, 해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경기는 좀 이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레스터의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변을 바라보는 부분들은 맨유가 이 경기에서의 그런 답답한 부분들, 래시포드가 어, 솔샤르 감독이 활용을 잘했었는데 래시포드가 지속적으로 부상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전방에서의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카바니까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찰이 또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레스터의 경기력이 굉장히 답이 없습니다. 굉장히 불안한 부분들이 많고 좋지 않은 부분들이 많은데 어, 그래도 역습 한 방은 여전히 좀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맨유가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수비진의 주력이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레스터가 맨유의 공격을 잘 막아내고 역습으로 나아간다면 어, 이 경기는 좀 이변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, 하지만 이변인, 이변으로 레스터의 승을 바라보기에는 레스터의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변으로 무승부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맨유가 어, 어쨌든 이 레스터의 수비를 생각해봤을 때 득점이 가능할 것 같고, 레스터 역시 어, 이 역습 한 방의 득점은 좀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득점이 좀 적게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핸디캡 같은 경우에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레스터의 핸디캡 승리, 어, 어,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삼 번 경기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 대 번리의 경기고요. 어, 번리는 사실 일단 배당에서의 확률은 승입니다. 번리가 이 수비적으로도 좀 공간이 많습니다. 수비적으로 봤을 때도, 어, 좀 수비 주력이 좀 느린데 라인을 왜 올리는지 모르겠어요, 이 팀은. 근데 어쨌든 그렇게 공간이 좀 많은 부분들이 있고, 공격적으로는 제공권이 남아있긴 하지만, 어, 사실 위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의 맨시티를 만나서, 어, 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맨시티의 좀 대승을 생각하고 있는 경기입니다. 맨시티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 점 오 점 기준이라면 대부분의 경기에서 저는 언더 쪽을 가져가는데, 어, 번리의 특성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번리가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이 실점을 하게 되면 라인을 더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렇게 본다면 맨시티가 더 많은 득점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엄청난 점수차로 좀 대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삼 점 오 점인데도 불구하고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이 점이 기준이라서 이 점으로 보더라도 저는 대승을 생각을 해서 맨시티의 핸디캡 승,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사 번 경기입니다. 사우스햄튼 대 리즈의 경기고요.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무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일단은 사우스햄튼이 정배당을 받았지만, 어, 사우스햄튼의 패 쪽으로 이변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이 경기를 좀 이변을 생각하는 부분들은, 어, 일단 승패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. 사우스햄튼과 리즈의 맞대결에서의 최근에 열 경기 동안 무승부가 좀 없었던 부분들과 사우스햄튼이, 어, 이 두 팀의 스타일이 일단은 비슷합니다. 압박이 좋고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불안하고 역습이 좋고, 어, 공격진의 개인 능력들이 좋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두 팀을 봤었을 때 수비가 둘 다 불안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더 나은 팀을 꼽자면 저는 리즈가 결장 예정자가 있는 부분이 있지만, 어, 사우스햄튼의 결장 예정자가 더 타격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이 두 팀의 모습을 봤었을 때 저는 리즈가 더 좋은 공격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변이지만 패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두 팀 다 수비가 불안하고 공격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우스햄튼의 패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사우스햄튼의 핸디캡 패배, 리즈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입니다. 소시에다드 대 마요르카의 경기고요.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패 쪽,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경기는 어, 소시에다드의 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마요르카가 이번 시즌 좋은 경기력을 승격하고 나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쿠보의 결장 예정인 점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소시에다드도 오야르사발과 다비드 실바의 결장 예정인 점은 아쉽지만 힘겹게라도 마요르카가 원정에서 좋지 않기 때문에 어, 좀 힘겹게 이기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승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정배지만 어, 아, 언오버가 동배입니다. 일 점 칠사로 동배인데, 어, 저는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이 소시에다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야르사발가 마-, 오야르사발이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고 공격에서의 기점을 해주는 선수인데 그 선수가 빠진 부분, 여기에 대체할 수 있는 다비드 실바도 없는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마료카드 쿠버가 없기 때문에 득점이 좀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. 핸디캡 같은 경우에 저득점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말씀드렸다시피 소시에다드가 간신히 이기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시에다드의 일 점차 승리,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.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 번은 왓포드의 패배, 이 번은 레스터의 오버, 삼 번은 맨체스터 시티의 이 점 기준으로 핸디캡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사 번은 사우스햄튼의 오버, 오 번은 소시에다드의 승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. 부주력 픽입니다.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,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왓포드의 오버, 두 번째는 레스터의 오버, 세 번째는 맨체스터 시티의 핸디캡 승을 가져가 봤고 사 점 칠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. 어, 저는 내일 저녁에 일요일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